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판 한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이죠. 네, 준비했습니다. 네, 어렵게 가지고 왔는데요. 본 차량은 너무 좋아요. 키로수도 10만 킬로, 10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고요. 완전 무사고, 무교환, 무누유 차량입니다. 네, 10만 킬로 굉장히 주행을 안 했죠. 네, 보통 뭐 이제 대형 세단 같은 경우는 키로수가 좀 많은 것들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근데 본 차량은 키로수가 굉장히 많이 안 탔어요. 많이 안 탔고 완전 무사고 무누유 차량인데요. 무교환 차량입니다. 네, 본 차량 설명에 앞서서 본 차량은 2012년 12월 10일 날, 그러니까 2013년에서 한 달밖에 밀리지 않은 2012년 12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네, 번호판은 이제 앞번호판이 이제 숫자가 세 자리로 제가 교환을 해놨고요. 본 차량은 3800cc 5인승 6기통 차량이며 마력수는 334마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휘발유 가솔린 차량이고요. 평균 연비는 9.7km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본 차량 너무 좋은데요. 제가 본 차량에 대해서 하나하나 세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기름값 대형 3.8은 그렇게 기름을 많이 먹지는 않아요. 뭐 평균 연비가 9.7이면은 고속주행에서는 10km도 조금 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대형 세단 블랙바디를 채택하고 있고요. 네, 블랙바디가 그래도 대형 세단에서는 인기는 많이 있습니다. 네, 은색하고 뭐 흰색은 거의 없고요. 은색, 검정색인데, 네, 검정색이에요. 네, 제가 전국 최저가로 제가 판매를 할 건데요. 여기저기 다 비교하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본 차량은 2009년부터 나왔죠. 2009년, 10년, 11년. 이 차량은 12년에 12월이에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뭐 상태는 양호합니다. 네, 본 차량에 대해서 제가 세세하게 하나하나 짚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에쿠스 예전에는 많이 매입을 했어요. 매입을 했는데 가격 대비 너무 그렇습니다. 뭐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제 개인적으로 힘들었는데 에쿠스를 제가 제네시스랑 동급으로 많이 판매를 했었죠. 네, 본 차량 너무 좋습니다. 네, 본 차량 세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네, 에쿠스의 엠블럼 정중앙에 잘 부착이 되어 있고요. 가로 그릴 번호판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네, 263 누나 할 때 누에 9027번인데요. 라이트 안개등 굉장히 멋들어져 있죠. 그리고 앞 센서, 전방 센서 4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상품화 작업을 완벽하게 마쳤다고 볼 수가 있고요. 네, 주행 테스트. 이 차량은 오셔서 한번 보십시오. 직접 보셔야 퀄리티를 아실 차량입니다. 네, 앞바퀴부터 한번 세세하게 한번 볼게요. 순정이에요. 튜닝 상태는 전혀 없고요. 저희가 이제 튜닝은 튜닝보다 순정 상태를 더 쳐주기 때문에 순정 상태입니다. 네, 타이어 트레이드 한 80% 정도 트레이드가 잔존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사이드 미러 깨끗하죠. 네, 흠 하나 없어요. 네, 썬루프는 장착이 안 되어 있고요. 앞유리 굉장히 깨끗하죠. 흠 하나 없습니다. 돌튀김 전혀 없다고 제가 다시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뒷문짝이에요. 네, 깨끗하죠. 그리고 뒷바퀴 상태 한국 타이어 껴져 있고요. 네, 휠 상태 특 A급이라고 제가 과감하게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이드는 뒤쪽은 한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뒤쪽으로 후면부로 살짝 이동을 했는데요. 네, 후방 카메라, 그리고 뒤쪽에 엠블럼, 그리고 VS380 에쿠스 차량이에요. 그리고 네, 후방 센서는 4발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조수석 후측면 쪽이에요. 네, 조수석 후측면 쪽 뒷바퀴 휠 상태. 이 차량은 바퀴 4개가 다 휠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특 A급이라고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조수석 뒷바퀴는 트레이드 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3월 이제 거의 중순인데요. 네, 겨울이 이제 거의 다 지나갔죠. 거의 다 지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향후 뭐 한 1년 정도, 2년 정도는, 1년 반 정도는 충분히 타이어를 사용할 수가 있는 트레이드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사이드 미러 굉장히 깨끗하죠. 네, 깨끗한 상태이고요. 네, 앞바퀴, 조수석 앞바퀴 휠. 이게 이제 주차 스크래치라고 해서 이렇게 주차할 때 이제 보도블록에 많이 기스를 내는 차량들이 있는데 본 차량은 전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없죠. 네, 앞바퀴 트레이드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80%에서 한 85% 정도 트레이드가 잔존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 어떠십니까? 완벽하죠. 네, 키로수 완전 무사고, 무교환, 무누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제가 직접 매입을 해왔는데 너무 가격대도 전국 최저가로 제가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차량들이 정말 꿀 매물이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요. 뭐 키로수 대형차들은 뭐 좀 있어도 괜찮지만 이 차량은 너무 퍼펙트한 차량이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네, 차량에 탑승해서 내부 상황, 내부 퀄리티는 더 좋아요. 내부는 엄청나게 좋습니다. 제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 온도 게이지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RPM 게이지, 디스플레이, 그리고 속도 게이지, 연료 게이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연료는 지금 한 칸, 한 칸 반, 아니, 반 칸 정도 있죠. 반 칸에서 조금 밑에인데, 네, 지금 조금 많이 없지만 주행 가능 거리 115km를 주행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본 차량에 앞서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핸들 퀄리티가 완벽합니다. 스크래치도 없고요. 이렇게 많이 사용을 안 한 느낌이 부쩍 들고 있어요. 네, 핸들은 너무 깨끗합니다. 네, 볼륨 버튼 되어 있고요. 네, 모드, 그 전화 버튼, 그리고 에쿠스의 엠블럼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크루즈 버튼, 뭐 리셋 버튼, 트립 버튼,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지금 하이패스 정품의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또 하이패스 카드를 삽입할 수가 있죠. 네, 본 차량은 이렇게 비닐도 이제 햇빛 가리개 비닐도 이렇게 안 뜯은 모습인데요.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네, 내비게이션은 네, 순정 내비게이션이고요. 네, 후방 카메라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를 넣으면 영상 굉장히 깨끗하고요. 후방을 넣으면은 자동적으로 사이드 미러는 하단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도 좋고요. 이쪽은 이제 내비게이션, 네, 현위치, 목적지, 네, 내비 메뉴 이렇게 또 검색을 할 수가 있는 다 뭐 정상적으로 이제 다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디오 채널 옮기는 거, 파워 버튼, 볼륨 버튼이죠. 그리고 에쿠스의 아날로그 시계가 정중앙에 멋들어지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센터 fascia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스크래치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너무 깨끗한 모습, 제가 과감하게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네, 스마트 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스마트 키도 많이 헐은 차들은 이렇게 조금 많이 없어지는데 이 차량 완벽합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 두 개를 또 보유하고 있죠. 네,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CD 들어가는 DVD, CD, MP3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공조기 시스템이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네, 이쪽은 재떨이, 담배 안 핀 차량입니다. 네, 전혀 차량에 탑승했을 때 뭐 담배 냄새는 전혀 나지 않아요. 그리고 열선, 네, 열선 버튼 뭐 잘 되고 있고요. 끄도록 할게요. 그리고 shift lock 버튼, 그리고 변속기도 한번 보십시오. 거의 신차 수준 아닙니까? 네, 스포츠 모드 버튼 되어 있고요. 네, 스마트 키는 제가 두 개 있다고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사무실 하나, 지금 하나를 또 보관하고 있어요. 컵 홀더, 그리고 팔걸이 수납장, 네, 팔걸이 수납장, 네, 2단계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프론트 리어 저기 의자 옮기는 컷이죠. 네, 의자를 또 옮길 수가 있어요. 운전석에서 각도 조절도 자유자재로 가능합니다. 이렇게 있다고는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고, 이거 지금 손잡이 있잖아요. 요거 손잡이는 조금 때가 조금 예전 있어 가지고 제가 새 거로 교환을 해놨어요. 네, 제 사비를 들여서 새 거로 장착을 해놨습니다. 네, 운전석 도어 트림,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창문 컷, 그리고 잠금 장치, 미러 각도 조절, right left 되어 있고, 전동 사이드 미러는 운전석 조수석 잘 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트렁, 후드는 열어놓고요. 네, 한번 보십시오. 퀄리티. 전체적인 센터 fascia 한번 굉장히 대시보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흠이 전혀 없죠. 너무 깨끗합니다. 사용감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트 상태, 에쿠스의 스펠링 쓰여져 있죠. 네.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뒷좌석의 도어 트림이에요. 운전석 뒷좌석 도어 트림 상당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보시면은 이쪽에도 이제 열선으로 되어 있고요. 프론트 각도 조절, 그리고 볼륨 버튼, 그리고 라디오 채널, 옮기는 컵, 음소거 버튼, 파워 버튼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되어 있고요. 12V 단자 안쪽에 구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텐션감 굉장히 뛰어납니다. 텐션감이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뒷좌석 너무 깨끗하죠? 가운데는 송풍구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트렁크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열었는데요. 네, 에쿠스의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이죠. 네, 트렁크 적재 용량 엄청나게 뛰어납니다. 네, 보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구비 상태를 보여드리자면은, 네, 스페어 타이어, 배터리는 대형차인 만큼 뒤쪽에 이렇게 배터리가 되어 있어요. 완전 무사고 무교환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전액 할부로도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차량은 절대 절대 놓치시면 안 될 만큼의 퀄리티 굉장히 뛰어나죠. 네, 조수석 뒤쪽 도어 트림이에요. 도어 트림. 이제 사장님의 자리죠. 네, 사장님의 president 자리라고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네, 발자국, 발차기 그런 흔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굉장히 좋네요.
네, 그리고 앞좌석 도어 트림, 앞좌석 도어 트림 굉장히 좋아요. 퀄리티가 이 정도 퀄리티 나올 수가 없고요. 네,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앞좌석의 이제 시트 상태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쪽을 또 열어보면은, 네, 자동차 이 본 차량 에쿠스의 사용 설명서예요. 에쿠스의 이건 아니네. 이건 오피러스고요. 에쿠스의 사용 설명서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 어떠십니까? 엄청 좋죠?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잠금 장치도 되어 있어요. 네, 트렁크 잠금 장치. 요즘에는 이제 발레 파킹 할 때 귀중품을 또 안에다 놓으시잖아요. 그렇게 발레 파킹 할 때 저거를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절대 문을, 트렁크를 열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귀중품 트렁크에다 보관하셔도 되고요. 네, 차량 어떠십니까? 너무 좋네요, 차량. 제가 그리고 다음 주에도 대형 세단 많이 입고가 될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좋은 차량, 좋은 가격에 사 가셨으면 좋겠고요. 아, 요거 제가 안 보여드렸네요. 네, 자세 제어 버튼 되어 있고요. 파킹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이죠. 오토 트렁크 버튼이에요. 트렁크 버튼, 화면 밝기 조절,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차량 뭐 완벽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선글라스 케이스도 있죠. 선글라스 케이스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실내등 끄도록 할게요. 네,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후드를 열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솔린 다이렉트 인젝션 엔진을 탑재하고 있죠. 그리고 후드를 열 때는 이렇게 유압 쇼바로 두 개가 양쪽에 달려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엔진 가동한 상태입니다. 네, 굉장히 조용하죠. 네, 굉장히 조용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차량 상태 이제 대형차는 이렇게 카바로 많이 씌워져 있는데, 네, 전화가 와서 잠깐 영상 중단을 했습니다. 네, 차량 지금 엔진 가동한 상태고요. 굉장히 조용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본 차량은 제가 말씀을 또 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무교환, 무누유 차량이며 키로수 10만 킬로입니다. 10만 킬로. 지금 10만 지금 조금 넘었어요. 10만 몇백 킬로 탔는데 10만 킬로라고 제가 규정을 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 정말 꿀 매물 차량 제가 입고를 했는데요.
너무 좋죠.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스티커도 부착이 되어 있죠. 제 성능 기록부, 차량 등록증, 제가 제 사원증 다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요즘 뭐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뭐 사회가 뒤숭숭하고요. 뭐 너무 이렇게 움츠러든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이럴수록 이렇게 조금 더 힘을 내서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저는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